자, 무사히 돌아왔나 하얀 바람. 고룡들의 조사는 참으로 훌륭했네. 자네의 활약은 참으로 굉장하군. 굉장하다는 말 이외에 표현할 방법이 없어. 저도 알아요. 내가 좀 대단해. 일단 느긋하게 쉬도록. 나머지 고룡의 조사는 그 후에 부탁하지.
と ころで。
아, 그런데 말해두고 싶은 게 하나 있네. 몇 번이나 학자들과 검토했지만 네르기간테를 토벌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룡들이 술렁거리는 이유는 아직 모르겠어. 이것만큼은 모두의 의견이 일치한다. 이건 지금 틀림없는 이상사태. 분명히 뭔가 다른 중요한 원인이 있을 거라는 거지. 각지에 흩어져야 했을 고룡들이 용결정의 땅에 재집결한 이유가 뭘까? 도대체 뭐가 있는 걸까?
もしや。
어쩌면 그는 이걸 조사하려고 혼자서? 그 레게머리 저 루시우 아저씨 말하는 거죠.
見事。
미고토다. 테오테스카토르를 제압한 그 기량 훌륭하도다. 진정으로 훌륭한 사냥꾼이네. 그대와 만난 건 나의 긍지야. 좋은 호적수들과의 만남의 곁에서 찬란히 빛나는 새로운 아주 이 아저씨 약간 문과 출신이야. 지금 말하는 게 말본새가 심상치가 않아요.
礼を。
이 갑옷의 상처와 푸른 별에게 깊고 깊은 감사요.
あの。
의견을 묻고 싶은데 이 신대륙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저는 거대한 파이 같다는 느낌이에요. 폭신한 게 대륙 전체를 뒤덮고 부드러운 게 그 속에 뭔가 있죠. 그래서 내용물 말인데 달콤한 냄새가 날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무슨 개소리지? 안 맞아갖고 정신을 못 차리는. 어? 할머니!
また会ったね。
나도 방금 왔어. 할머니 이름은 필드마스터군요. 골짜기로 고룡의 흔적을 찾으러 온 거겠지? 도끼가 짙어지고 있다.
そうだね。
3기단이 도착했던 그때 이동 시기와 같아. 20년. 아무리 돌아다녀도 원인을 몰랐는데 이번엔 네가 있으니까 알겠지?
よし。
은근슬쩍 나한테 약간 그 막중한 책임감을 주는 것 같아.
どうも。
기다렸어. 이 여자 코가 대단하다. 도끼의 골짜기로 고룡의 흔적을 찾으러 가는 거지. 방금 대단장이 와서 알려줬어.
それとね。
이쪽에서도 보고할 게 있어. 계곡에 있는 도끼가 짙어진 모양이야. 그걸 눈치챈 건 거기 있는 그녀. 계곡을 조사하던 중에 도끼에 이상이 생긴 게 신경 쓰여서 서둘러 나에게 알려주러 왔어. 필드마스터 여기 할머니 말하는 거죠. 이 현상은 이제까지 한 번뿐이지만 관측된 적이 있어. 과거에 우리가 조난됐던 때. 그때 도끼의 중심에서 몬스터 같아 보이는 존재를 확인했지. 어쩌면 이번에 나타난 고령이란 그 녀석일지도 모르겠네. 그래서 좀 급작스럽지만 너는 계곡으로 가서 그 흔적 좀 주워와. 그 해봤으니까 알지? 또 해. 세 번째로. 흔적은 하층에 집중되어 있으니까 거기서 찾으면 돼.
そ れじゃ。
이렇게 또 사람을 뺑이치게 하는구만.
1 hour later.
怪我はないんか。
오, 왔군. 자, 속보! 도끼의 골짜기에서 고룡 발견! 3기단은 그 존재를 발하자크라 부르더라고. 20년 전에 한번 3기단이 관측한 적이 있었는데 일시적으로 도끼가 짙어졌다는 듯해. 그 고룡이 무언가의 방법으로 도끼를 발생시키고 있는 거야. 이에 대해서는 3기단의 기단장에게 연락을 해두었소. 가서 들어.
どうも。
도끼의 골짜기에 있는 게 어떤 고룡인지 알 것 같아. 녀석의 이름은 발하자크. 이전에 한 번뿐이지만 나타났던 때 붙였던 이름. 결국 이름은 그냥 지네 맘대로 붙이는 거네. 도끼가 짙어진 녀석은, 도끼가 짙어진 원인은 이 녀석 때문이야. 어째선지 온몸에 도끼를 두르고 있지. 장소는 아마도 도끼가 짙은 계곡 최하층.
それじゃ。
당장 조사하도록 해. 자, 여기서 말하는 조사란, 자, 조사라고 쓰고 쳐 죽인다라고 읽습니다.
自ら正気をかくう。一体どんな古竜なんでしょう。
이게 뭐요? 반응이 없다. 시체인 듯하다. 밥 먹니? 그 약간 식당에서 단체로 밥 먹고 있는 조폭들 심기를 거스린 듯한 느낌? 큰형님 등장이요. 후아. 뭐냐 이거 흡성대법이냐? 진짜 죽었는데? 진짜 흡성대법이야? 시투룡 발하자크. 생긴 것 보소.
いた、やった、やりました。本当にいたんだ、バルハザク。おばさま、見つけました。
바르하자크! 그러게 진짜 있었네.
ランチャーさん、これで調査ができますよ。頑張ってください。
어이씨.
브레스! 피해요! 후속으로! 어? 이건 일부러 꼬리를 맞으러 갔네 내가. 피 채워, 피 채워. 아이, 잡몹들까지 같이 싸워야 돼? 딜도 별로 안 들어가는데 얘가? 다리 쪽에. 앞다리를 때려야 될 것 같은데 뒷다리 뭐야 이거.
勝機で体力が減っています。
오호!
火消しの実はありませんか？
오호! 물약을 좀 더 넉넉하게 준비했어야 돼. 아, 여기는 이건 슬링어 횃불탄으로 해결이 안 되나봐. 간파배기! 간파까지는 멋있게 했는데 배지를 못했어. 아씨, 너무 아픈데? 브레스! 진짜 허공을 가르네 공격이. 어? 아이고. 들어와, 들어와. 아, 잠깐만. 잠깐만, 형님. 아! 이리로 오도록 해. 체력 폭장으로 버틴다. 거기서 왜 점프 공격을 하세요? 체력 폭장 입은 지 10초 만에 녹아버렸어. Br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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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th. 야, 이거 한 대 맞아라. 브레스! 피해요! 구석으로. 아, 잠깐만. 브레스가 문제가 아니라. 아. 그렇지, 호두야. 좋았어. 이 녀석 까다롭구만. 간파배기.
일로와. 내가 그 꼬리를 잘라주마 내가. 야, 여기 발바닥 녹는다. 여기 있으면 쳐버리는구만. 야, 발바닥 타서 죽을 뻔했어 방금. 어? 마비? 이걸 기로스가? 아, 끝났어. 그래도 이거는 맞아라. 와, 씨, 발바닥. 맵 극혐이네 여기. 바닥에 탄성 에반데 진짜. 아니, 나는 밟고 있으면은 이렇게 아픈데 쟤는 탄성도 내성인가? 밟고 있어도 아무렇지가 않네 쟤는. 브레스다. 브레스 쏜다. 에라 모르겠다. 굴러. 이쪽으로 와. 차라리 이쪽으로 와. 간다. 아, 힘들어. 밖으로 나가면은 좀 평평한 데니까 할만하겠죠? 발자국. 낙석도 있고. 아, 뭐야. 엄한 놈들이 다 맞았어, 낙석을. 여기 보세요. 빙고! 이놈 속에 머리를 부셔버려. 꼬리도 잘라버려. 꼬리 데미지 잘 들어가네. 그래서 너 이제 몸에서 그 도끼도 좀 없어졌겠다. 낙석 한 대 맞고 정신이 번쩍 들었죠. 아, 어디 개수작이야. 떨어져라 꼬리. 이 정도로는 안 잘리는군요. 역시 고룡이야. 뭐야, 야, 왜 멈췄어? 내 캐릭 왜 멈췄어? 정신 차려.
넘어지냐? 꼬리 자르러 간다 내가. 반카이! 케츠가 텐쇼! 아, 좋아요. 꼬리 절단. 간파배기로 멋있게 공격도 피해주고. 이번엔 안 써도 됐는데. 이거 이제 뭐 독 없는 동안에는 뭐 별 볼 일 없지. 어씨, 그건 아니네. 응? 캔슬했다. 브레스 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간다! 찌르! 뭐야? 왜 못 날아올랐지? 몸에 설마 막혀갖고 못 올라갔나? 브레스? 브레스! 피하자, 피하자. 이거 맞으면은 저거 걸린다. 그 체력 깎이는 그거 걸릴 거예요, 아마. 후! 간파. 근데 배지는 못했어. 간파만 했어. 또 슬슬 이거 슬슬 딱 걸리겠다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말이 끝나기도 전에 바로 걸려버리네. 그래서 또 아, 여기 이거 이 사이 지나가면 이거 또 걸리는 거 아니야? 주변에 너무 이거 독에 지금 버무려져 있는데 맵이. 아, 근데 다행이다. 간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굉장히 위험했는데 살았다. 체력 복장 입어주고. 브레스! 뭐야, 캔슬해버렸어. 와, 뭐야, 이렇게 뒤로 막 앞뒤로 왔다 갔다 하네.
아, 체력 복장 있어. 안 아파. 유실물 하나 떨어졌다. 와, 체력 복장 두 대 맞으니까 녹네. 아니야, 아직 버틴다. 체력 복장 아직 버티는 중. 체력 복장은 버티지만 이거 독은 못 버티네. 체력 복장도 끝났다. 여기 이슬풀! 환경을 이용해서 체력을 채워주도록 합니다. 이 자식! 브레스 쏜다. 도망가! 아, 여긴 아니지. <laughs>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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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죽을 뻔했네. 아, 잠깐만. 또 걸렸어. 이거 비약 먹어야겠다. 피가 너무 없어. 그만해. 제발 이 독 좀 어떻게 해봐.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이 자식아. 한번 넘어져야 되나, 얘가 한번. 어? 독 없어졌다. 아니네. 착시현상이었고요. 아, 제발 그만해. 유실물 떨어졌네. 지금 그런 거 먹고 있을 여유가 없어, 나. 아, 지움 열매 4개밖에 안 남았다. 어허, 브레스. 뭐야, 브레스 안 쏘네? 아니, 지움 열매 좀 추가로 챙기고. 야, 포션도 거의 없다. 이거 집에 가서 포션 한번 들고 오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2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거 딜이 너무 안 들어가, 얘가 몸이. 좀 많이 짜증나는데.
거의 다 돌진이야 공격도. 쏘지마! 이 자식. 이거나 맞아라. 와, 얼마 못 팼어 이거 지금. 칼 예리도가 아직도 파란색인 걸 보니까 얼마 못 때렸어요 여기서. 이거 한참 더 패야 되는데 이런 식이면. 자, 싸움터를 만들어놔야 돼. P1이 지금 소중해. 아, 지진. 야, 모르겠다. 때려. 그만해. 피 계속 달고 있는데? 여기 이거 다 꺼놨는데? 부족했나? 아, 안돼. 여기 맵이 너무 좁아요. 그리고 오케이, 좋은 타이밍이었어 호두야. 자, 꿀 2개 다 먹어. 으아, 브레스! 야, 일로 나와봐. 아우, 궁뎅이 아파. 너무 오래 앉아있었나봐. 또 쏴, 브레스? 이거 브레스 아니다. 죽어, 그러면. 아, 진짜. 공격 더럽게 하네, 진짜. 간다. 근데 도통 지칠 기미는 보이지를 않고, 아, 안되겠다. 캠프 잠깐 가서 템 좀 보충해서 가야겠어요. 물약을 다 썼어. 오자마자 브레스?
브레스 한 번 더? 아, 이걸 캔슬 시키면 어떡해. 굳이 이거는 캔슬 안 시켜도 되는데, 딜 타이밍인데. 젠장, 내가 너무 강하다고. 야, 간다. 지쳤나봐. 쫓아간다. 아니야, 집은 안 가네. 아직 여기서 멈췄네. 그렇다면 여기서 죽여주마. 자, 체력 폭장 있고 최후의 싸움이 될 것이다. 섬광탄 어딨니? 집에 못 가게 이거 미리 준비해놔. 강파! 대기! 아직 체력 폭장 남았어. 좋아, 지금이다. 아니, 이거 자꾸 브레스 때마다 못 가! 너는 여기서 죽을 것이다. 브레스인가 이거? 그냥 빨아들이는 건가? 뭐지? 뭐긴 딜타임이지.
上様、師団長さん、私の相棒がお手柄を。
하... 발하자크 토벌 완료!